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이번엔 몬스터 공장입니다. 이제까지 채널 스냅제이에서도 특정 몬스터들, 그러니까 크리퍼만, 블레이즈만, 슬라임만 잡는 몬스터 공장을 만들었죠. 이번엔 특정 몬스터가 아닌 좀비, 스켈레톤, 마녀, 거미, 크리퍼가 모두 나오는 몹타워입니다. 심화 과정에선 최대한 크리퍼가 나오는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몬스터가 어디에 스폰할까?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합니다. 몬스터는 어두운 곳에 스폰하죠. 그뿐만 아니라 mob spawn range, mob spawn 범위가 있습니다. 범위는 이런 구형 형태입니다. 이 이미지를 보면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중간에 플레이어가 있다고 했을 때 첫 번째 노란색 범위, 16블록 이내에 플레이어가 있어야 mob spawner가 작동을 합니다. 두 번째 하늘색 범위, 플레이어에서 24블록 떨어진 곳부터 몬스터가 스폰합니다. 세 번째 파란색 범위, 32블록 밖에 있는 몬스터들은 움직이지도 않고요. 랜덤하게 despawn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검은색 범위에선 몬스터가 즉시 사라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 월드에는 몬스터 스폰에 한계가 있습니다. 플레이어 한 명당 수용 가능한 몬스터는 70마리입니다. 그러니까 위 조건을 전부 충족시키려면 플레이어가 공장 24블록부터 128블록 이내에 있어야 하고요. 128블록 밖에 있으면 안 됩니다. 플레이어와 거리 128블록 이내에 몹타워 빼고 전부 밝히거나 막아주어 몬스터가 오직 여기 몹타워에만 스폰해야 합니다. 플레이어가 너무 몹타워에 가까워도 몹타워에서 멀어져도 안 되고요. 몹타워에 몬스터가 생각보다 덜 나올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 플레이어 주변에 어두운 곳이 많아 몬스터가 이미 많이 스폰하여 한계점에 닿아 몹타워 내에 스폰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강조했다시피 합법 엑스레이로 주변의 동굴과 어두운 곳을 전부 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먼저 공장은 Y66레벨에서 평야지대에 만들어야 합니다. 공장 주변에 산이 있으면 효율이 낮아집니다. 첫 번째로 드롭된 아이템을 모으는 곳부터 만들게요. Y66레벨에서 hopper를 77로 깔아주세요. 몹타워에서 여기 77 hopper 위로 몬스터를 떨어뜨리는 게 목표고요. 이 hopper 주변도 밝게 밝혀주세요. 77 hopper 중앙에 맞추어서 높이 96에 25, 25 레이어를 깔아주세요. 여기 위에는 물을 부어서 몬스터가 중앙으로 모이게 할 거예요. 25, 25의 중앙 7칸을 지워주세요. 테두리를 쭉 깔아주세요. 여기 테두리에 몬스터가 스폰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테두리를 아래 반 블록으로 설치하거나 블록 위에 카페트를 올려도 되고요. 테두리를 유리로 깔아도 됩니다. 자, 이제 물을 깔아줄 거예요. 모서리부터 물을 깔아주는데 모서리 부분은 한 칸 위에 물을 깔아줍니다.
내 모서리에 다 깔았다면 이제 남은 테두리에 물을 깔아줍니다. 테두리 물을 설치할 때 모서리 세 칸은 제외하고 깔아줍니다. 다음은 redstone 시계 작업입니다. Y레벨 100에 15, 2 레이어를 설치하는데요. 정확히 중앙에 맞진 않겠지만 중앙에서 벗어나지만 않으면 됩니다. 이 위에 레버와 비교기를 설치합니다. 비교기는 한 번 우클릭하여서 모드를 변경합니다. 리피터 12개를 쭉 설치해주세요. 또 리피터 12개를 쭉 설치해주세요. 끝엔 redstone을 설치해주시고요. 리피터 끝과 비교기 사이에도 redstone을 설치해주세요. 리피터들을 3번씩 우클릭하여 4tick으로 설정해주세요. 레버를 키면 한 번씩 꺼졌다가 켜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단은 마무리를 위해 꺼주세요. 공장 건설을 마무리하고 켜주시면 됩니다. 이제 본격적인 작업입니다. 리피터 바로 위에 몬스터가 스폰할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중심은 똑같이 77 hopper의 중앙입니다. 중앙 블록은 나중에 observer로 교체할 거예요. 중앙에서 시작하여 8블록을 설치해 주시고요. 사방을 똑같이 해주고 마른 목골로 이어주세요. 이제 중앙 블록을 observer로 교체합니다. 아래 리피터 시계를 향해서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옵저버 바로 위에 디스펜서를 위를 향해서 설치해주세요. 디스펜서 안에는 물양동이 한 개를 넣어주면 몹타워 1층 완성입니다. 자, 그럼 이 몹타워를 어둡게 만들어야겠죠? 어둡게 하려면 공장 전체를 완전히 박스로 덮는 방식이 있고 위에 뚜껑을 덮는 방식도 있어요. 뚜껑으로 덮는 게 가장 쉽습니다. 덮개 높이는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공장의 중심만 잘 잡아서 높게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어디까지 덮개를 덮어야 할까요? 몬스터가 스폰할 층 맨 끝이 F3를 켰을 때 라이트가 0이 되는 정도까지 덮어야 합니다. 또한 덮개가 꽉 찬 블록인 경우엔 뚜껑에 스폰한 몬스터가 공장을 망치기 때문에 뚜껑도 아래 반블록으로 설치해주는 게 좋겠죠? 깨도 이런 마름모꼴로 만들어주세요. 양쪽 길이는 45, 45입니다. 그리고 레이어가 하나면 몬스터가 너무 적게 스폰되겠죠? 적어도 3개는 만들어주세요. 레이어는 아래와 똑같이 한 레이어당 layer, observer, dispenser를 설치해주시면 됩니다. 자, 공장이 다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주변에 집이 있다고 했을 때 공장에 몬스터가 많이 나오지 않을 거예요. 플레이어 발 아래에 있는 동굴들이 이미 몬스터 포화 상태라서 공장에 몬스터가 spawn할 확률이 낮거든요. 그래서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설명해드린 사진을 이용한 방식입니다. 공장 맨 밑바닥 높이에 120블록을 더하세요. 이 높이에 플레이어가 AFK 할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여기 공간에 들어가면 이제 플레이어 주위 128블록 이내에 몬스터가 spawn하겠죠? 그리고 어두운 곳이 오직 공장밖에 없으니 공장에 몬스터가 최대치로 spawn할 거예요. 여기에서 30분간 서바이벌, normal로 잠수를 했을 때 얼마나 나올까요? 화약, 뼈다귀, 실 등 각종 아이템이 30세트 이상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최대한 크리퍼가 많이 나오는 방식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지난 크리퍼 팜에서도 언급한 부분인데요. 다른 몹들이 출현하면 그만큼 크리퍼가 나올 확률이 낮아집니다. 좀비, 스켈레톤, 마녀, 거미 출현을 막는 거죠. 크리퍼는 다른 몹들에 비해서 더 작은 몸집을 갖고 있고 다른 몹에 비해서 더 작은 공간에서도 spawn할 수 있습니다. 엔더맨, 스켈레톤, 좀비와 달리 크리퍼는 trapdoor 위에 있더라도 spawn합니다. 몹타워에서 몬스터가 spawn할 layer 천장에 중앙 5칸을 제외하고 trapdoor를 깔아주세요. 그리고 거미의 spawn을 막으려면 33 공간을 없애야 합니다. 바닥에도 이런 문양으로 trapdoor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크리퍼가 아닌 다른 몬스터들의 spawn을 완전히 막진 못해도 줄일 수 있습니다. 맨 위층은 이런 방식으로 설치해주세요. 만약 플레이어가 공장 위 공간에서 AFK를 하지 않더라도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아래 동굴을 막아주면 효율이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spawn layer를 많이 쌓을수록 효율이 높겠죠?
자, 여기까지 채널 스냅제이였습니다. 영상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